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목요일 창세기 오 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 것인지 진지한 성찰 없이 살아왔음을 고백하면서 회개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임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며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말씀의 빛을 전하며 은혜를 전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더니입니다. 창세기 오 장 아담과 셋의 후손들, 아담의 일생 일 절부터 오 절. 일 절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이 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삼 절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사 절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오 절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에서 노아까지의 족보 육 절부터 삼십이 절. 육 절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칠 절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팔 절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구 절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십 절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십일 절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십이 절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십삼 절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십사 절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십오 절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십육 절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십칠 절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십팔 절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십구 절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십 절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십일 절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이십이 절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십삼 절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십오 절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이십육 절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이십칠 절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십팔 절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았고 이십구 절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삼십 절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삼십일 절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삼십이 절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창세기 오 장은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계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톨레도트라고 합니다. 이것은 계보, 후손, 역사, 내력 등으로 다양하게 번역됩니다. 구약성경에 톨레도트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한 가문의 계통과 혈통 관계를 적어 기록한 족보 이상의 하나님의 구속사가 담겨있는 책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발자취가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해 노아에 이르는 십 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아담으로부터 노아에 이르는 십 대를 누구는 누구를 낳고 살고 죽었다라는 형식으로 각 세대를 설명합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 기록된 아담으로부터 라멕까지 이어지는 족보에 등장한 이름들 중에는 창세기 오 장의 계보에 기록된 이름과 동일한 이름이 있지만 동명이인일 뿐 서로 다른 족보입니다. 죽음의 족보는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고 죽음의 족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섭리와 은혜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아담의 계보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창세기 오 장에서는 아담의 후손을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아벨 대신에 주신 셋의 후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의 언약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구속사 중심으로 기록된 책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는 인류 타락과 죄의 증가를 기록하는 데 반해서 오 장에서는 어렵게 이어지는 의로운 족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간 연수와 죽음을 보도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죽음을 맛보지 않고 들려 올라간 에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이름의 뜻은 감화시키다, 가르치다입니다. 에녹은 열 명으로 구성된 아담의 계보에서 일곱 번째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에녹은 죽음의 족보에 나열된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죽음을 맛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에녹의 일생을 구체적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에녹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는지 성경은 자세히 말하지 않지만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동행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걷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에녹은 삼백 년 동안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아담의 계보에 소개된 열 명의 사람이 별세한 나이의 평균은 팔백오십칠 세입니다. 이 땅에서 삼백육십오 년밖에 살지 못한 에녹을 제외하면 나머지 아홉 명의 평균 수명은 구백십이 세나 됩니다. 에녹은 그들에 비해 평균에도 못 미치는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는 오래 사는 것을 욕망하는 모든 아담의 후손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짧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래 살고 잘 살고 멋지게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참 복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기나긴 죽음의 행렬들을 오늘도 바라보면서 앞으로 신자가 가야 할 길이 어느 길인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분명한 확신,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뢰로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가정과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